금요 기도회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중의 말씀은 1년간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우리 삶의 방향을 성경에서 제시하는 방향으로 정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5장 6절로 10절 말씀으로 정하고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요한계시록 5장 6절로 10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6절로 10절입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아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아멘. 가까운 사이일수록 우리는 비밀이 없어야 한다고 말을 하곤 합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들은 더욱 그러하겠죠. 서로의 마음에 숨기는 것이 있다면 더 이상 가까워질 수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는 서로에 대해 더 욕심을 내는 것이겠죠. 더 가까운 사이가 되기 위해서 또한 상대방에 대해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기 위해서 비밀을 공유하고 있죠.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와 가까워지시기를 원하시고 계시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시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고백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좀 더 가까운 사랑하는 사이가 되기 위해서 말이죠. 다 알고 있겠지만 우리의 입술을 통해 고백되어지는 우리의 죄들은 자신을 낮추게 하여 우리를 더 가까이 하나님께로 이끌어 가게 됩니다. 거리끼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없겠죠. 때로 그 거리낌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도망가게 하며 하나님을 등지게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한다면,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우리가 고백하기만 하면 모든 것을 용서하시는 하나님 앞에 거리낌 없이 모든 것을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계시록 5장 6절 말씀 볼까요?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아멘. 사도 요한은 이분이 누구신지 아직 분명하게 알 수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분이 누구인지는 본문 9절에서 밝히고 있는데요. 9절 볼까요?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렇죠. 죽임당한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삶이며 우리 성도들이 살아야 할 삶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로 30절 볼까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6절 말씀 가운데 일곱 뿔은 완벽한 권능을 상징하고 일곱 영은 성령을 의미하는 것이 정통적 견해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에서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시던 성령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 5장 본문 말씀 가운데 성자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계심을 볼 수 있죠. 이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인간의 이성으로 도저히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삼위일체의 신비적 교리가 여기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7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의 오른손에서 그 두루마리를 받았습니다. 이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등극하시는 대관식 장면이죠. 대관식에서 왕자가 율법책을 받아 왕위에 오르듯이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두루마리 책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등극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참고할 만한 성경은 열왕기하 11장 12절입니다. 한번 찾아서 읽어볼까요? 열왕기하 11장 12절입니다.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5장 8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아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등극하자마자 맨 처음 하신 일은 성도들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셨던 거죠. 요한계시록 6장 10절 볼까요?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그렇죠. 여기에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라는 기도는 성도들의 개인적인 원한을 풀어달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의 공의와 통치를 온전히 이루어 달라는 기도입니다. 성도의 기도는 향내나는 향이기 때문이죠. 또한 이 기도는 새 창조의 완성에 대한 간구일 것입니다. 성도들의 기도는 찬양과 함께 하나님께 올려집니다. 기도는 찬양이고 찬양은 곧 기도죠. 오늘 본문 계시록 5장 9절로 10절 말씀 보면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아멘. 여기서 새 노래라는 것은 구원의 완성, 그 구원의 감격을 찬양하는 노래일 것입니다. 구원의 감격을 찬송할 때 어찌 묵은 마음과 묵은 노래로 하나님을 송축하겠습니까? 마땅히 주가 주신 새 마음으로 새 노래로 우리의 감사와 감격을 주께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윗은 시편 40편에서 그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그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다시 살펴볼 새 노래의 구체적인 내용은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5장 9절로 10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참고하시기 바라며 성경에 기록된 새 노래를 이해하기 위한 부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여기서 피로 사서라는 헬라어 원문과 영어 성경에서는 과거 시제로 표현되어 있고요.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라는 표현도 과거 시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왕노릇하리로다 라는 것은 현재 시제로 기록되어 있음을 볼 수 있죠. 조금 다른 시제적인 의미가 다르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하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축복하시며 그들을 내 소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삼겠다고 약속하셨죠. 출애굽기 19장 5절로 6절 봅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로 6절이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그러나 불행히도 이스라엘은 이 언약을 지키지 못하고 말씀에서 떠나버렸던 거죠. 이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신약의 성도들에게서 성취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걸까요? 마땅히 어두운 데서 우리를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과연 왕처럼 당당하게 살고 있습니까? 점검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땅의 삶만을 추구하며 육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전전긍긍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1장 38절의 말씀과 같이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주의 자녀로 삶을 살아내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결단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이 본 어린 양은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셨으나 다시 살아나신 주님을 상징하고 있죠. 그분은 죽음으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위한 속죄를 완성하셨고 부활하심으로 그 사실을 확증하셨습니다. 어린 양에게 있는 일곱 뿔은 그의 신적 능력을 나타낸 표현이고 일곱 눈은 그의 신적 통찰력과 지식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일곱 눈은 온 세상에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일곱 영, 곧 성령이시죠. 여기에 삼위일체의 또 하나의 증거가 있는 것입니다. 어린 양은 종말 사건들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기록한 책을 취하셨습니다. 인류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이며 어린 양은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완성하심으로 인류 역사의 미래와 종말 사건들, 심판과 최종 영광까지를 계시하실 자격자가 되신 거죠. 미래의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은 어린 양에 의해 하나씩 하나씩 계시될 것입니다. 어린 양이 책을 취하실 때 네 생물과 24장로들은 그에게 엎드려 경배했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천사들과 성도들에게 경배를 받으실 분이십니다.
24 장로들은 각각 거문고와 향 대접을 가지고 있었죠. 성도의 기도들은 향에 비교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찬양과 감사, 죄의 고백 및 소원의 간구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향과 같은 거죠. 새 노래는 하나님의 구원, 곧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노래하는 노래를 가리키는 것이죠. 어린 양과 같으신 예수님께서는 친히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셔서 세계 각 나라 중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찬송은 속죄 찬송이겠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자기의 피로 우리 같은 죄인들을 구원하셨다는 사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히 찬송해야 할 것입니다. 또 주께서는 그의 속죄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왕들과 제사장들로 삼으셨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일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다스릴 왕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장차 천년 왕국에서 왕노릇할 자들일 뿐만 아니라 또한 천국에서 영원히 왕노릇할 자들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제사장들이 되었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결혼하는 신부의 아름다움은 그 어떤 단어로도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이 세상의 어떤 여인과도 견줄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모두 다 알고 있죠. 더욱이 사랑의 맹세를 하는 아름다운 신부의 손에 들려진 부케꽃은 그곳에 있는 어떤 꽃보다 더 아름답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케는 신부를 더 빛나게 하기 위해 각자 자신을 포기하고 조화로운 꽃으로 새롭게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빛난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하나를 보면 그렇게 아름답지는 않아 보이지만 서로 색색의 조화를 이루며 어우러져 있는 부케꽃은 신부의 최고의 날인 결혼식을 더욱 아름답게 장식합니다. 기도의 아름다움도 이와 같다고 봅니다. 자신의 색깔을 버리고 자신만을 돋보이려고 하는 교만함도 버리고 다른 꽃과의 조화를 먼저 생각하는 그런 부케꽃처럼, 그래서 신부를 더욱 빛나게 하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도 그래야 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고집과 유익과 욕심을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 그 나라의 신실한 하나의 모퉁이 돌이 되기 위해 우리의 색깔과 독특함을 바꾸어 예수님을 빛나게 해야 하는 거죠. 가장 아름다운 신랑으로 오실 우리의 예수님을 가장 아름답게 하기 위한 기도를 이제 우리는 해야 할 것입니다. 한마디 한마디 정성스럽게 우리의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을 빛내야 하는 거죠. 우리를 빛나게 하는 기도가 아닌 예수님이 빛을 발하실 수 있는 그런 기도를 우리는 오늘부터 이 시간 이후부터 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기도는 우리의 더러움과 탐욕을 버릴 때 가능하겠죠. 성결함과 순수함으로 드려지는 기도가 아니라면 아름다울 수 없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의 생각대로 드려지는 기도라면 그것 또한 아름다울 수 없죠. 우리의 기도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 자신의 소욕을 버린, 우리 자신의 욕심을 버린 눈물방울로 엮어질 때 그때 가장 아름다운 기도의 부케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오늘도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빛나게 하기 위한 우리의 기도의 부케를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가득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트리니티미라클교회 모든 교회의 모든 권속들과 세계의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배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